네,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고기를 팔고 있는 탤런트 윤용현 형님의 제가 친하게 지내는 형님이시죠. 자, 오백 그램씩 돼 있는 거예요. 도끼 한돈 불고기. 그리고 요거는 제육볶음. 예, 요거 한우 도끼 불고기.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제육볶음이 있고. 맛이요, 이 세상 맛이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이 드셔보시고 나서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고기 처음 먹어봤다고 댓글을 올라옵니다. 자, 우리나라 지금 이 연예인으로서 정말 믿을 수 없는 사업으로 대박이 나신, 제가 친절하게 지내는 정말 친절한 정말 절친인 형님이십니다. 용현이 형. 야인시대의 신영균이죠. 예, 그리고 드라마 대조영에서 계필사문 장군으로 나오셨죠. 예, 형님이 하시는 건데 없어서 못 판대요. 만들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는데 정말 지금 너무너무 바쁘게 사업가로 대박 나신 분인데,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는 그냥 떠나서 제가 친한 형이 하시는 거지만 맛없으면 저도 추천을 못해요. 드셔보세요. 네, 네이버에 윤용현의 도끼농장 검색하시면 됩니다. 맛은 정말 믿을 수가 없다라는 평이 올라옵니다. 네, 이 고기곰탕까지, 예, 곰탕 드셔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네, 제가 농사진 깻잎에다가, 와, 근데요, 와, 진짜 농담 아니라 구독자님들, 이, 이 맛이, 음, 제가 지금 몇 개째 먹고 있는데 생으로 먹어보면 알거든요. 진짜 완전 고소해. 그냥 행복해요. 응. 이 세상 맛이 아니에요. 야, 일어나 진짜 맛있어. 맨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깻잎에 먹어서 향이, 깻잎 향이 강한데도 한우의 그 냄새가 날 정도로, 와, 이거 한우 최고급 고기인데 이거. 와. 네이버에 윤용현의 도끼농장 꼭 검색해서 올 휴가에 이거 냉동으로 된 거 팩으로 가져가 보세요. 응? 가족들, 부모님들, 남편, 부인, 사모님까지. 응? 정말 행복해 하실 겁니다. 와, 네이버 윤용현의 도끼농장. 화이팅!